스쿨마스터를 활용하여 학사 일정 및 휴업일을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각 학년별 요일별 기준 시수를 설정해 놓으면 각 학년별로 정확한 연간 시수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왼쪽 위에 있는 요일별 기준 시수를 클릭해서 요일에 따른 기준 수업 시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기준 시수는 해당 요일에 수업하는 시간수를 말합니다. 이 시간수를 기준으로 학기별로 수업이 가능한 정확한 시간수를 계산하게 됩니다. 교육과정을 위해 편성해야 하는 주요 학사 일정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초중등교육법에는 일 학기 시작일은 삼월 일일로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일 학기 시작일은 따로 설정할 필요가 없이 삼월 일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많이 받는 질문 중에서 삼월 이일부터 학생들이 학교에 오기 때문에 일 학기 시작일을 삼월 이일로 옮기고 싶다는 질문이 간혹 있는데요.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학년도는 삼월 일일부터 시작되고 이월 말일까지 일 년이 모두 채워져야 합니다. 따라서 교육과정 편성을 위해 꼭 설정해야 하는 학사 일정으로는 입학일, 여름방학 시작일, 여름방학 마지막일, 이 학기 시작일, 겨울방학 시작일, 겨울방학 마지막일, 졸업일, 종업식 하는 날입니다. 스쿨마스터 학사 일정의 설정창 맨 하단을 보시면 각 학사 일정 종류별로 색깔이 나와 있습니다. 해당 색깔이 있는 날짜를 원하는 날짜로 드래그해서 옮기면서 학사 일정을 아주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름방학 시작일은 실제로 방학이 시작되어 학생들이 학교에 등교하지 않는 날짜입니다. 여름방학 마지막일도 방학이 끝나는 마지막 날로 학생들이 학교에 등교하지 않는 날짜입니다. 방학기간을 설정하시려면 방학 시작일이나 방학 마지막일을 드래그해서 원하는 날짜로 옮기면 됩니다. 이 학기 시작일은 이 학기가 시작되는 날짜입니다. 이 학기 시작일은 여름 방학 전과 후에 설정될 수 있으며 방학 중에는 설정될 수 없습니다. 졸업일은 육 학년 학생이 졸업하는 날짜이며 종업식 하는 날은 종업식 하는 날짜로 종업식 하는 날짜 다음부터는 학년 말 방학이 시작됩니다. 졸업일과 종업식 하는 날짜는 서로 겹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종업식을 하고 바로 겨울방학이 시작되는 학교는 학사 일정 설정창 맨 위에 있는 겨울방학 전에 종업식 하기를 체크한 후에 종업식 하는 날짜를 설정하면 됩니다. 이때는 종업식 하는 날짜 다음 날부터 이월 말까지 겨울방학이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국가에서 지정한 공휴일과 대체 휴일은 스쿨마스터 학사 일정에 자동적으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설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학교에서 필요에 따라 학교장 재량휴업일을 설정할 경우에는 원하는 날짜를 클릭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미 설정한 날짜에서 변동이 있으면 해당 날짜를 클릭해서 수정하거나 날짜를 드래그해서 옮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사 일정을 수정하거나 설정하는 경우의 수업 일수와 수업 시수 확보 현황을 실시간으로 계산해서 보여줍니다. 만약 설정한 학사 일정에 따른 수업 일수가 교육부 기준보다 부족하다면 해당 학년의 수업 일수 합계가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 학사 일정 휴업일 설정하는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업 일수를 교육부에서 제시한 기준 이상으로 확보하는 것입니다. 만약 작업하다가 실수를 하셨다면 되돌리기와 다시 실행을 해서 이전 작업으로 되돌리거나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수업 시수 현황에서는 각 학년별로 수업할 수 있는 시간이 계획한 시간보다 많은지 적은지를 보여줍니다. 정확하게 교육과정을 편성하기 위해서는 각 학년별로 수업할 수 있는 시간을 계획한 시간과 일치시켜 주어야 하는데, 수업 시수를 확보하는 작업은 행사 설정에서 하는 경우가 편리하므로 행사 설정을 설명하는 영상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